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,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, 윤석열 대통령 국정운영에 대해 한국갤럽 이십칠에서 이십구일 여론조사는 긍정 이십사 퍼센트 부정 육십오 퍼센트이다. 지난주 비해 긍정 사 퍼센트 하락했다. 갤럽 여론조사 수치로는 취임 후 최저치이며 이때가 내부 총질하던 당대표 문자 메시지 파문 때와 동일한 수치로 모두 대통령 스스로 요인에 해당한다. 부정 항목엔 외교 십칠 퍼센트로 지난주 칠 퍼센트에서 큰 폭 상승했다. 해외 순방국익 도움 삼십삼 퍼센트에 비해 도움 안 되는 오십사 퍼센트로 엠비씨 파문이 만만치 않아 보인다. 발언 부주의 팔 퍼센트이다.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 삼십일 퍼센트 민주당 삼십육 퍼센트로 민주당 공세가 당 지지율 민심에 상당한 영향을 미쳐 보인다. 뉴스토마토 이십육에서 이십팔 일 여론조사는 긍정 삼십이 점 팔 퍼센트 부정 육십오 점 오 퍼센트이다. 긍정은 지난주에 비해 이 점 사 퍼센트 하락했다. 대통령 순방평가에서는 백 점 만점에 영에서 이십오 점 오십사 점 일 퍼센트 이어 칠십오에서 백 점 이십팔 점 칠 퍼센트의 높은 순위다. 최하위와 최고 점수가 양극단에 몰려있다. 음성 바이든 소리 오십팔 점 칠 퍼센트 날리면 이십구 점 영 퍼센트이다. 대통령 사과 필요 육십 점 팔 퍼센트 불필요 삼십삼 점 오 퍼센트이다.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 삼십칠 점 일 퍼센트 민주당 사십육 점 육 퍼센트이다. 데일리안 여론조사 공정 이십육에서 이십칠 일 여론조사는 긍정 삼십오 점 구 퍼센트 부정 육십이 점 칠 퍼센트이다. 지난주에 비해 긍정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에 의하다. 해외 순방 성과에는 긍정 삼십육 점 육 퍼센트 부정 육십 점 영 퍼센트이다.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 사십 점 구 퍼센트 민주당 삼십팔 점 육 퍼센트이다. 이재명 사법 리스크에는 있다 오십구 점 사 퍼센트 없다 삼십일 점 육 퍼센트이다. 이준석 가처분엔 긍정 사십사 점 영 퍼센트 부정 사십사 점 오 퍼센트로 엇비슷하다. 김건희 국정감사 증인에는 나와야 한다 삼십구 점 이 퍼센트 문재인 나와야 한다 이십일 점 구 퍼센트이다. 둘 다 나와야 십팔 점 영 퍼센트로 큰 관심은 없어 보인다. 이재명 쌍방울 관계에는 있다 사십구 점 이 퍼센트 없다 삼십육 점 칠 퍼센트로 유착의 혹 비율이 높은 편이다.
지난 미디어 트리뷴 리얼미터 십구에서 이십삼 일 여론조사는 긍정 삼십사 점 육 퍼센트 부정 육십이 점 이 퍼센트였다. 지난주 삼십삼 점 오 퍼센트에 비해서였다. 자세한 수치와 결과는 다음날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공개된다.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.